예, 안녕하십니까. 장정우입니다. 예, 오늘 휴일인데요. 예, 편히들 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은 급조된 그런 질문을 하나 제가 받아서, 예, 의뢰도 많고 해서 짤막하게 설명을 좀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무엇이냐면요. 제가 진주 감정 업무를 보고 있지만 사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그 진주에 대한 가격입니다. 예, 의외로 품질에 대한 것보다, 물론 이제 같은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그 가격을 이제 많이 물으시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글쎄요, 이제 외부에서 어디에서 그 진주를 사거나 혹은 선물을 받으셨거나 좀 외국에 나가서 그 관광지에 가서 사셨거나 했는데 이것이 선물 받았을 때는 가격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혹은 또 얼마나 저렴하게 샀는지도 <laughs> 궁금하고요. 그 원래 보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그 산 장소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좀 있다고 봐야 합니다. 예, 똑같은 물건인데 어떻게 장소에 <laughs> 따라 차이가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원래 귀금속이라는 그런 주얼리 제품은 이게 브랜드 가치, 또 디자인 가치, 그리고 원재료에 대한 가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어떤 스토리에 대한 가치도 있지요. 그래서 여러분도 알지만 유명 메이커에 들어가서 주얼리를 사실 때 보면 상당히 고가라는 생각을 하시지요. 또 백화점 혹은 면세점, 또 할인점. 대체적으로 주얼리가 평상적으로 공산품과 같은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예, 또 늘 사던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에 대한 비교 자체가 좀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유통체계가 그렇듯이 저희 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관광지, 또 공항의 면세점, 백화점, 할인점, 뭐 로드샵, 주얼리샵, 예, 혹은 뭐 이렇게 지역적인 종로라든 그런 도매상이 밀집되어 있는 여러 가지의 그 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딱 똑같은 제품, 이렇게 공산품처럼 시리얼 번호까지 나와 있는 공산품 제품이 아니지만은 그래도 같은 상품이 이렇게 유통의 단계에 따라서 어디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좀 많다고, 예, 생각하는 게, 예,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일 많이 갖고 오시는 게 이제 선물을 받았거나 이런 물건을 진주 알이나 줄을 갖고 오시는 분도 있고 또 완제품으로 갖고 오시는 경우가 더 많죠. 근데 이제 완제품은 금과 뭐 어떤 보조석, 큐빅, 다이아몬드 이런 게 박힌 건데 메인인 진주 가격이 상당히 궁금하신 겁니다. 궁금하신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얼마의 가치가 되고 하는지를 알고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싶어 한 거고, 또 어떤 분이 선물을 받았을 때 얼마 정도에 되는 거를 내가 받았는지도 궁금하고, 또 이것을 혹시라도 금이나 다이아몬드처럼 환불 가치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것 같으면요. 예를 들어서 그 하와이나 혹은 다른 관광지에서 뭐 진주, 흑진주 알을 샀다든지 어떤 제품을 샀다 칩시다. 그러면 그 물건이 얼마 정도 되는지 알고 싶은 거잖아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광지에 샀을 때 백화점, 뭐 면세점, 기타 할인점, 또 소매 점포까지, 도매상까지 그 비슷한 물건의 가격이 판매가가 좀 틀리겠죠. 물론 나는 소비자 입장이지만 거기서 통용되는 가격이 틀리다 이겁니다. 그래서 감정원에서는 품질에 대한 가치평가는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정확하게 해드리고 또 어드바이스까지 해드릴 수 있는데, 가격에 대한 얘기를 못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권하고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려웠던 부분이 가격에 대한 궁금증은 이렇게 풀어드립니다. 여러분이 갖고 오신 알을 가령 예를 들어 한 알이면 그것이 반지감 혹은 메달감 이렇게 했을 때 반지만 있으니까 메달감으로 하나 더 필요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것을 자기가 구매하는 유통 패턴 시장에 들어가셔서 이것을 내가 반지 메달을 하나 꾸미려고 하는데 이것과 같은 거의 동등한 사이즈의 동등한 품질의 이 정도로 세트를 해야 되니까 당연히 비슷한 품질이겠죠. 요 품질을 하나 더 구매해서 디자인을 해야 되고 꾸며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의뢰를 하시게 되면 어느 장소에 가시든지 본인이 구매라는 그 판매처에서 그것과 동일한 비슷한 것의 진주 가격이 나오겠죠. 그리고 도매상이든 어디 할인점이든 동네 샵, 로드 샵이건 브랜드 샵이건 이런 데서 주문을 받아서 핸드메이드나 혹은 이렇게 더 추가로 하는 거는 대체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나 갖고 있고 또 하나를 더 구매하는 그러한 상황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아마 답이 나오지 않을까.
예, 사실 이제 파시는 분들 쪽에서 보면 상당히 좀 뭐 어떠한 일이 판매가 일어나지 않고 이렇게 서비스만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실지 모르지만 제 경험상은 사실 예, 그렇게 구매를 실지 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겁니다. 어차피 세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령 완제품인 경우에 남양진주 반지 한 12mm 정도 알을 하고 이 반지를 하나 꾸며야 되겠다, 혹은 똑같은 반지를 선물 받은 사람한테 다시 해줘야겠다 하고 의뢰를 하러 가서 가격만 알아봤더라도 나중에 그분이 손님이 또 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를 주고받고 하는 건 서로 나쁠 일이 없죠. 그래서 감정원에 와서 이 제품의 가격은 얼마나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그 여러 가지 유통단계 어느 가격을 말씀드리기도 어려운 것이고요. 가지고 있는 저희 데이터가 정확치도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가격은 사는 사람의 몫이고 이게 공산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진주에 대한 가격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옳다. 뭐 도매업자가 저하고의 상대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공산품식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다면 뭐 말하기가 편하겠지만 대부분의 보석 시장이 그렇습니다. 그 반면에 금 가격과 다이아 가격은 어느 정도 시스템화 돼 있어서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시세가 나와 있습니다. 예. 이해하실 줄 믿고, 예, 한 가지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그 사시고자 하는 판매처의 그 유형이 틀립니다. 요즘에는 이제 홈쇼핑 또 인터넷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인터넷이 퀄리티 컨트롤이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예. 예, 나름 그 소개한 그런 제품에 대한 사양이 정확히 예, 손님한테 전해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완벽히 준비하고 이렇게 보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반품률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점은 또 이겁니다. 보석이나 이런 것은 사실 어디서 샀는지가 자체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토리를 만드는 거거든요. 어디 이 주얼리라는 것은 항상 사연이 있습니다. 의미를 담고 소중함을 전달하는 데 많이 썼던 매개체라. 내가 어디 하와이 혹은 외국의 뭐 태국, 괌, 기타 유명한 장소, 일본 같은 데 가서 어떤 분을 생각하고 그분을 그동안에 뭔가를 해드리질 못했는데 이 멀리 와가지고 이렇게 예쁜 걸 보니까 사드리고 싶은 마음에 예, 가격을 떠나서 너무 이쁘고 해서 그 곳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서 그 바쁜 열정에 그것을 하나 샀다. 그 정성 자체가 벌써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예, 그것을 선물하는데 이것이 나중에 내가 싸게 사고 조금 비싸게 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글쎄 조금 좀 이렇게 여유 있게 배려 있게 생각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입니다. 사람이 예, 얼마나 그 소중하고 예, 의미를 담고 그분에 대한 배려, 내가 선물하고 싶어하고 혹은 본인이 사고 싶은 것도 마찬가지죠. 나중에 많은 세월이 지나서 보시면 아, 이거는 내가 어느 때 어디 가서 이렇게 좋은 여행 때 내가 이렇게 샀던 기억이 남아 있는 거고, 또 선물을 받으신 분은 어느 분이 어디 가서 나를 생각하고 이렇게 무슨 날을 기념 삼아서 이렇게 해줬다든지, 이러한 매개 역할을 원래 하는 가치가 원래 주얼리 가치의 아주 상당 부분에 있습니다. 네, 그러니 싸게 사실 수도 있겠고 조금 브랜드나 디자인이 상당히 고가인 데서 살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전해져서 받는 분이 백화점에서 샀는지 어디서 샀는지에 대한 그 어떤 또 가치를 또 따지시는 분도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식으로 보면 이 주얼리에 대한 구매 판매는 좀 다른 상품과는 좀 다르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 진주의 가격을 알고 싶은가, 이런 부분에 대한 예, 명쾌하진 않지만 조금은 예, 참고가 될 만한 이야기였으면 예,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